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리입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삼십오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니 삼십팔 분이네. 자, 자, 이제 여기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야, 반짝반짝하다. 안녕 여러분. 짠짠짠. 여기는 출국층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제 알아. 여기는 이제
티켓이 다 나왔어요. 짠, 티켓 다 나왔고 적어야 될 거 다 적었고 이제 멀미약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애기도 이거 먹어 먹나요?
몇 살?
초등학교 오 학년도 있고 이 학년도
열두 살이 열두 살이랑
열두 살은 다 먹어도 돼.
여덟 살.
여덟 살은요?
여덟 살은 뭐 실버대가 있거든요.
네.
어,
갈 때 하나 올 때 하나.
이거랑
요거랑
요 몇 개?
성인 한, 저, 세, 세 명분.
성,
여섯 개 하면 되겠네요.
아, 갈 때까만 해주시겠어요?
세 개에.
네.
업이나 제일 똑같아요.
네, 네네.
네.
만 칠천 원이요.
네.
오빠 안 먹어도 돼?
난 안 먹어. 나는 멀미한 적이 없어.
음, 어, 멀미약이다.
미리 드세요.
네.
네.
배 타러 간다. 저게 니나호인 것 같은데. 니나타라 니나호가 저겁니다. 어, 날씨 좋은데?
어디, 어디, 어디야? 엄마.
도착했습니다. 대마도에 도착을 했어요. 저희는 렌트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렌트카를 찾으러 가야 돼요. 오늘도 운전은 제가 합니다. 내 이름이다.
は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 또 반납 네일 세션 맞아요?
아, 맞습니다.
네. 먼저 부산 설명하겠습니다.
네.
특이 있고.
만약에 사고가 생겼으면 이 소리가 필요하니까 잃어버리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ドライバーさんは誰ですかね。
아, はい.
うん、どうぞ、レクチャーします。
아,
エンジンオフが one、two、ロックまでで、エンジンオフしたらライトオフ、 no auto、ライトオフチェックをお願いしま す。
아, 너
バッテリートラブルになるので。
아, 오케이.
アクセル、ブレーキ、サイドブレーキね。
はい.
ライト、ウインカーで、ワイパー。で、これが Google マップなので。
아, 내비.
Google マップ。うん、ナビ。 う ん。
아, 오케이, 오케이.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そこ出るとき団地있어요。
아,
천천히。 お願いし ます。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봐봐요.
응, 나온다, 바다.
바다가 나온대. 우와. 바다다. 아빠가 그거 있어요. 어? 있다. 있다. 있는 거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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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미우다 해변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미우다 해변에 오기 딱 좋은 날씨예요. 자, 여기가 미우다 해변입니다. 오, 미우다 해변. 정말, 우와. 매가, 큰 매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엄마 떠! 엄마 떠!
짠! 구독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뿅!
어, 나, 나
짜잔! 미우다 해변입니다.
우와!
오! 이쁘죠? 물색도 이쁘고 날씨가 좋아서 풍경이 참 예뻐요. 오! 우와!
우와! 다 지어졌어!
미우다야! 단체로 오면 여행이 항상 즐겁죠. 저기, 오이구. 우와.
동이빵.
도미빵을 팔아, 여기?
재밌다. 엄마, 내내 아빠.
진짜. 음, 맛있어? 맛있어? 오, 최고, 최고. 이거는 아이스 푸딩이라고 샀는데 손으로 이렇게 해서 녹여갖고 빼야 된대요.
음.
엄마도 아까, 나도 아까.
아, 차가!
저 내가 해줄게. 하는 방법 알았어. 아, 네가 찍고 싶은 거지.
어, 너무 차가운데?
옆에.
아, 너무 차가운데. 오, 됐다. 좋아요, 됐다.
나 엄마 뭐야?
됐다.
우와!
우와.
맛있어, 여리? 아빠 한 입만 먹어볼까?
이게.
밑에 소스가 있어서 이렇게 먹으면서 찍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엄마도 할때, 엄마도 할때.
음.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안 먹고 싶지? 먹을 거야? 저 한 번 더 있어.
네.
오늘 맛이야? 응, 맛있. 오늘 먹으세요?
안 돼요.
돼요?
무겁잖아.
먹고 더 먹고 해요?
바람이 되게 참네.
안, 야, 엄마, 엄마 이거 왜요?
응.
그래서 안 해 먹었죠?
가자. 여기 보면 사진 잘 찍히는 요렇게. 여러분 어때요? 여기 사진 포토존인데?
엄마 나요?
아, 지금 이제 한국 전망대를 갈 거예요. 대마도는 한국에서 제일 가까운 일본이라서 한국 전망대에 가면 한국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 차가 뭘 닮았다 생각했거든?
응,
옛날에 우리 한국에 그 무쏘라고 차 있어, 무쏘.
응,
우와. 옛날에 그 무쏘라고 있는데 그 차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음.
한국 전망소 도착! 좌회전을 하면
살짝 좌회전입니다.
이거 매워.
도착했습니다.
도착! 도착 시마스! 한국 전망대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조금 힘들다. 조금 힘들다요. 오늘 저번에 왔을 때는 날씨가 안 좋아서 제가 못 봤거든요, 뷰를. 오늘은 볼 수 있을까 기대가 됩니다. 한국에서 가까운 일본, 대마도에서 보는 한국. 과연. <gasps> 뷰 보세요. 너무 이쁘죠? 날씨가 너무 좋아. 오. 부산. 부산이 이쪽 방면이래요, 부산. 그래서 우리 애기는 이렇게.
오, 오, 없어.
응, 배 나간다, 배. 저기가 부산이야. 저기 큰 배 있는데 저쪽으로.
엄마 내가 보여요.
왜
어, 맛있겠다 저거. 얘들아 조용히 해야지.
입장하는.
맛있어. 엄마 이거 뭐예요?
어? 나무 젓가락. 젓가락이지?
나무, 나무야.
어. 가게가 너무 이쁘죠?
예뻐.
天ざるそばがに。
나 피, 나와들, 안 돼, 이백 고대라, 이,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콘짱 세트,
모두 마치야, 우와, 모두 마치야, 우와, 이리야, 이,
모리소바, 가츠동 세트.
나인, 나인, 에, 에, 차에 나는 그냥 벌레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왜 만나서 벌레요?
여기.
네네.
지금 이 곡이 보이는 전망대를 가고 있어요. 여기는 지나가는 길이라면 한번 들려서 멋진 바다뷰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일 층이고, 아, 여기는 진짜 날씨 좋으면 바다 색이 장난 아니에요. 우와! 바다가 되게 맑고 안에 바위가 다 보일 정도네요. 아, 여기 너무 탁 트여 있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오는 길이 운전하는 사람의 힐링 타임을 주는 그런 view 좋은 도로였다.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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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네, 저는 이제 이 층으로. 탁 트인 바다view가 정말 예뻤던 이 곡이 보이는 전망대는 여기까지! 이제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동물을 보러 갈 거예요.
아니요.
어, 엄청 크네. 나는 뭐.
뭐니?
음, 여기는 대마도 야생보호센터에 오신. 오. 오. 아,
이거 근데
아, 아. 응? 응?
아, 아, はいはい. 아, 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엄마, 아빠 이거 가요. 준비. 앉아서.
앉아, 앉아. 자, 색칠.
엄마, 이거 이거.
응. 여기에 스탬프 찍는 게 많아요. 전 얼굴. 응, 귀여워.
어, 잘렸다.
발자국 찍고 사슴 꽃게 놓여 있는 거지?
그러게요.
여기에 스탬프 찍을 종이도 있고요.
그거
이거는 엄청 신나 보이는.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잠시만, 이거 해주세요. 이게 그거네.
난 도장을 왜 이렇게 못 찍는 거지?
엄마한테
도장이 더럽게 못 찍혔어요, 지금.
여기 챙겨 정리하고.
엄마 주라고.
이 버튼을 누르면 오, 이 불이 들어오네요.
엄마 이거 안 돼. 엄마 건데, 엄마 건데.
어? 빨간 선을 따라서 관람을 하는 거래. 이 고양이과 동물은 쓰시마 섬에만 존재를 한대. 그 여기에서만 살고 있지.
나 이게 이게 너무
여기 보면 쓰시마 살쾡이와 집 고양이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 오른쪽이 그냥 집 고양이고 왼쪽이 쓰시마 고양이인 거지.
내가 누
어, 어, 뭔데?
사토리.
걔가 그렇게 울어?
언니 여기 뼈가 뼈가
너무 이상하게 우는 거 아니야?
야마네코.
아, 기분에 따라서 화난 걸 눌렀구나.
바뀌지.
아,
너는 왜 그러세요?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잘 그린다.
저 고양이는 잠만 잘 건가 봐. 그리고 카메라에 잡히지도 않아. 어두침침한 데 있어서.
이건 뭐지?
응.
연어다 연어.
이거 조금 귀여운데?
어, 미니들이
응? 사냥 중인 모습이네요.
뭐야, 돋보기 어디 있었어? 여기 달려.
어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기들이 혼자서.
이게 뭐랄까? 뭔지 알 수가 없다. 우와, 만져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사슴털은 빳빳해서 별로야. 이런 무시무시한 도구가 있다니. 응, 발자국이다. 야생동물의 발자국이에요. 이 친구도 너무 이쁘게 생겼네. 우와.
귀엽다, 그치? 응. 여기 만져보고 싶어.
응.
아니야. 어디
すいません。
失礼ます。はい。モナカですか？
もなか、はい。
あ、モナカ。
아, 니, 니,
銀これでいいですか？
あ、はいはいはい。
それとも、はい。で、かしまきもいっぽん、にほん。
あ、はい。あ、
음, 그러면 얼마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이백 엔.
음.
혹시
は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はい。
はい、よんひゃくえん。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ちらこそどうも。
모나카. 그리고 이거는 카스마키인데 카스마키 본점에서 사온 거예요. 아까 거기서. 이거가 흰 앙금, 이거가 까만 앙금. 두 가지 마시고 지금 당이 너무 딸려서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니까. 아, 진짜 나 너무 단 거 싫어서 나 진짜.
맛은 봤어 좋겠네. 어? 이거 그 고양, 아 그럼 보여줘야지.
내코 내코.
고양이 기대기가 누가 먹었어?
뭐, 다시가.
<laughs> 저희는 스시마 패밀리 여기 온 이유는 저겁니다. 미끄럼틀. 올라가는 길이 어딜까?
이거 무서울 것 같아, 그치?
야, 이거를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타야 하는 건가?
진짜 일본 애들은 얼마나 체력.
야, 계단이 끝이 안 보여, 얘들아. 이 계단 끝이 어떻게 갈 거야?
뭐라고?
안 돼, 씨.
내가 왜 이렇게 나온다?
끝이야?
좀 많이 올라가야 끝인 것 같아요.
아,
기다려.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도한테 꼭 보여줄게.
했으니까 조심하세요.
여기도 있어.
이거 아닌데?
응. 아, 테마파크.
열어봐.
딱 다섯 개래요.
여기 오시면 돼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 딱방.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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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좋아요, 빠빠이. 안녕. 야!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걸 자꾸 탈 수 있을까? 여러분, 바다가 보이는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요. 아, 나 무서운데? 어, 어, 와, 잠깐만. 와, 너무 무서운데? 와, 잠깐만. 너무 무서워. 와, 잠깐, 너무 빨라. 와, 야, 아, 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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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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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나 떨어질 것 같아. 오, 떨어질 것 같아. 와, 와, 우와. 이제 보니 도착지가 용머리였네요.
어.
바닷물로 가득 차 있어서 바다뷰 미끄럼틀인데 지금 물이 빠져 있고요. 이거 빌릴 때 보니까 네 시 반까지야.
응.
그래서 아까 방송을 한 것 같아요.
응. 가야겠지?
Let's go. 잘가. 엄마. 우후, 뿌뿌, 제발.
출발 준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출발해볼게요. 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우와! 어, 나!
세이브! 재밌었어요?
반납은 여기.
어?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대마도에 오면 이렇게 스시마 패밀리 파크라고 여기 좋은 곳도 있으니까 한번 와보시면 애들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여기 원래 바닷물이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지 여기까지 다 바다고. 이거 마지막으로 타고 갈까? 가자. 손, 손 잡고.
아니, 안 돼. 흰 옷이라서 안 돼.
아니야.
아빠가, 아빠가 태워줄게.
이거 되겠어?
아빠는 깡한 거 돼요.
어?
아빠는 깡한 거.
파란 건 아빠가 거기까지 갈 수 있어? 왜?
콩이 안 될 것 같은데?
콩이 안 돼.
아이!
아빠, 아빠. 엄마 가요.
아.
자, 간다! 오!
우와, <laughs> 뭐야, 잠깐만. 와.
끼.
예.
헤이, 헤이, 헤이.
이렇게 바베큐장도 되어 있고.
어.
어, 失礼ます。 아, 티, 티켓도.
チケット。
아, はい。
これ、これ、これ、これ、これ。
これ、これ。아.
음.
오. 오.
귀엽다. 엄마, 내 것이.
자, 하이드 봐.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 아.
보라색.
쓰리? 쓰리?
スリー、こ、こっちスリーで オーケー。
운동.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응, 오케이.
オーケー。
엄마, 엄마.
도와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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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예, 요, 예.
예!
안녕하세요.
쇼핑해보니까 좋네. 할맛나네. 아빠 어디 갔어?
저쪽에 치즈 보여요. 여기 이렇게 들어.
와, 너 뭐야?
자전거.
자전거야.
네. 사탕이다.
응, 삐 하자.
원앙탕. 원앙탕이다.
어, 솜사탕 샀어요.
선생님, 이게 뭐야?
야비, 야비해.
이것도 맛있다 하더라고요. 라멘? 라멘 과자인데 저희는 라멘 과자를 안 먹어요. 왜냐면 애들을 주기 때문에 부시래기가 너무 많이 나와. 얘네들은 허르르 허르르 이렇게 먹는다고. 그래서 저는 절대 라면 과자를 사지 않습니다. 부시래기 싫어.
좋아, 이거 무슨 색이야?
이게 뭐야? 된장찌개야?
카레 우동 같은 거 아니야?
면이 들어있나? 소스만 들어있네.
음, 면 삶아서 뿌려라.
음, 그러네. 애플잼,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지.
이거 맛있.
푸드트럭이 있는데 여기가 맛집이에요.
じゅっぷんの
오래, 오래.
計算いいです。
아.
せんよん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です。
마츠모토.
대지은에 미끄럼틀, 미끄럼틀 타고 바로 왔어야 되는데. 그.
はい、すいません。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すみません。どこ、あ、ももですか？
うん、鶏もも。
あタコチ、あ、あ、어.
タコチ、チキン、皮、皮。
아, 스킨, 아.
네기마.
어.
fifteen minutes.
아,
아, 오케이.
Wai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쇼, 쇼핑.
아.